이런 맛에 복리하는구나. 이거는 느끼기 어렵다는 거죠. 복리 효과를 누리고자 한다면 연 팔 퍼센트로도 답이 없어요, 사실은. 앞으로 전셋값이 조금 더 오를 거예요. 네, 일단, 어, 숫자 개념을 세우는 부분에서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은 해요. 다만 염려되는 건 뭐냐면 돈에 관한 가치 판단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 원짜리를 갖고 있을 때 이걸로 식음료를 살 건지 아니면 친구랑 데이트를 할 건지 아니면 나만을 위한 책을 사는데 보탤 건지에 대한 이 가치 판단 부분은 무지출 챌린지에서는 좀 연습하기가 어렵지 않나 염려가 되고요. 사실 그런 부분에 더 관심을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가치 판단은 돈에 관한 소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가 어렸을 때 조금밖에 학습하지 못한 부분이에요.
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숫자를 줄이는데 더 많은 공부를 시키죠. 그리고 이게 재테크라고 생각하실 거거든요.
음, 음. 네.
하지만 재테크에는 사실은 돈은 소비하는 목적도 있거든요. 올바르게 소비만 할 수 있다면 대부분의 돈에 관한 고민도 또 사라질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복리는 가장 많이 알려진 재테크 아이템이 될 거예요. 단어로 보자면. 그쵸?
네.
이자가 이자를 낳고 원금도 이자를 낳고 또 그 이자가 이자를 낳으니까 똑같은 숫자로 단리와 복리를 비교를 한다면 뭐 누가 뭐래도 복리가 낫죠. 그런데 마냥 복리라는 이유로 선호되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다고 봐요.
음.
어, 책에서도 언급한 부분인데 복리가 효과를 내려면 두 가지 정도는 확실히 만족이 돼야 돼요. 충분한 수익률이 나와줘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어, 또 하나가 충분한 기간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충분한이라는 말이 생각보다 길 수 있어요. 네, 우리 생에서 내가 뭔가 복리 효과를 누리고 싶다면 적어도 한 삼십 년 안에는, 아니, 너무 긴가요? 그죠? 보통 요즘 짧은 거 많이 선호하시는데 한 십 년, 이십 년 안에 복리 효과를 누리고자 한다면 연 팔 퍼센트로도 답이 없어요, 사실은.
그쵸. 맞아요.
실제로 계산해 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팔 퍼센트 단리로 이십 년 후에 모아지는 돈과 팔 퍼센트 복리로 이십 년 후에 모아지는 돈을 비교하면 당연히 복리가 크지만, 아, 이런 맛에 복리하는구나, 이거는 느끼기 어렵다는 거죠.
네.
적절한 가격에 살 수만 있다면 오피스텔 투자도 역시 유망한 투자처 중에 하나고요. 다만 투자 특성이 다른 것 뿐이거든요. 어, 다만 이제 이십, 삼십 대에 이 책을 보실 만한, 어, 분들이라고 한다면 주거 사다리로서 중간에 활용하는 전략도 나쁘진 않거든요. 예를 들어 전셋값. 앞으로 전셋값이 조금 더 오를 거예요. 일 알, 이 알, 삼 알 이런 식으로 interest, 이자율 개념으로 본다면 기존의 값보다는 좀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 지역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전세로 언제까지 또 내가 있어야 다음 내 집을 구할 텐데, 그죠? 전세로 있을 때는 확정이 없잖아요. 그리고 삼 기 신도시나 이런 것들 얘기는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실제로 되려면 좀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죠. 언제 될지 모르는 걸 위해서 내 돈을 쌓아두거나 우리 집이 뭔가를 준비해서 대기하고 있거나, 이게 사실은 스트레스거든요. 오피스텔을, 어, 큰 투자처로만 여기지 않는다면 전세에 대한 대안으로서도 나쁘진 않고요. 자, 이때 말하는 오피스텔은 투룸 이상의 오피스텔을 얘기하는 거예요. 원룸 오피스텔은 정부 규제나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풀려야 되는 부분도 있긴 있거든요. 하지만 적절한 가격에 살 수만 있다면, 투자는 늘 그렇죠. 언제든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데 시세를 알아야 이제 싼지 비싼지를 알 수 있겠네요. 어, 책에서도 좀 그런 부분은 많이 언급하고 싶었는데, 어, 한계가 좀 있었어요. 사실은. 부족한 부분은 뭐 질문으로 대처를 해보도록 하죠. 뭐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네, 댓글 달아주시면 네. 대출이 위험하다, 위험하지 않다라고 보는 것은 굉장히 이분법이죠. 지금은 다양한 관점 시대잖아요. 예전에는 하나의 관점이 지배했다면 점점 다양한 관점이 되고 지금은 국가보다도 개인이 더 관점이 되기도 해요. 때에 따라서. 그죠? 예전 같으면 상상 못할 일이잖아요. 이렇게 변해 있는 세상에 사는데 왜 우리 뇌는 십구 세기 뇌에 머물러 있을까? 재테크 부분에서. 계속 돈은 크게 모아야 된다 이런 고전적 관념이 있잖아요. 대출도 그 중에 하나라고 봐요. 잘못 왜곡되고. 대출 자체가 위험하다기보다는 어떤 대출이냐가 더 먼저 판단이 돼야 되겠죠. 이게 소비성 지출을 위한 대출인지 투자를 위한 대출인지, 그리고 투자를 위한 대출이라고 한다면 올바른 투자 쪽에 한 대출인지 그렇지 않은 쪽인지. 네, 그러니까 대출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르게 봐야 될 시점 아닌가 싶어요.
대출은 두 가지로 구분을 해야 된다고 봐요. 첫 번째는 대출을 통해서 갚아 나가는 원금은 사실은 저축의 한 부분이거든요. 맞죠? 내가 그만큼 돈을 내는 만큼, 예를 들어 내가 아파트를 하나 샀어요. 요즘 영끌 쪽 문제 많잖아요. 아파트를 샀어요. 내가 이억 들여서. 근데 집값이 좀 내려가는 듯 또는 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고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대출을 갚는 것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눈에 보는 게 대출의 총량이거든요. 매달 나는 백육십이만 원의 원리금을 갚아나가고 있어. 이 부분만 보는 거죠. 이 백육십이만 원, 예를 든 이 백육십이만 원 중에 내가 원금이 얼마인지를 먼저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 원금만큼은 이자는 안 내지만 내가 이자를 갚고 있는 거죠. 역재테크가 될 수도 있죠. 은행 예적금하고 비슷한 거니까 적어도 그만큼의 이자는 내고 있는 거잖아요. 비록 대출 이자긴 하지만. 근데 거꾸로 퍼포먼스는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일단 머릿속에서 빼야 돼요. 나머지가 대출 이자로 갚아 나가는 이제 이자 부분이죠. 그 이자의 율을 봐야 되겠죠. 평균적인 이자율을 일 알로 본다면 이 알 정도 이상으로 나가는 대출 이자라고 한다면 부담스러울 수 있죠. 대출을 갚는 원금 부분과 그 다음에 이자율 부분 두 가지로 나눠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대출을 갚는 그 원리금으로 본다면 일종의 현금 흐름이거든요. 내가 한 달에 예를 들어 이억을 빌렸고 원리금으로 한 백오십만 원을 좀 세게 갚아나가고 있다고 쳤을 때 내가 버는 현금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나가는 이 돈이 우리 가계의 현금 흐름을 깨냐 안 깨냐로 먼저 판단해야 되는 거죠. 이걸 깨지 않는다면 뭐 극단적인 예로 한 달에 이억 버는 사람이 이백만 원 대출을 했는데 문제가 될까요? 전혀 안 되겠죠. 현금 흐름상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첫 번째는 현금 흐름을 볼 것, 두 번째는 이자율을 볼 것, 이 두 가지로 판단하시라는 거죠. 이자율은 어, 은행 이자보다는 당연히 대출 이자가 높을 거예요. 대체로 이 알 이하의 이자율이라고 한다면 어, 큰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반대로 일 알 이하의 대출이다 그러면 기분만 나쁠 뿐이지 실제로는 위험한 대출로 보기는 어렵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실은. 네, 책에서 그 부분을 제가 이해되기 쉽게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 혹시 그 부분이 미흡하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도 조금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대출 자체는 위험하다, 위험하지 않다, 이 부분은 없다라는 거. 네, 나의 현금 흐름을 깨느냐 안 깨느냐. 두 번째, 이자율이 너무 높아서 내가 하고 있는 재테크 퍼포먼스보다 더 높게 내가 마이너스를 보고 있는지 두 가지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금리에 의해서 시장의 경제의 기준이 바뀌는 거예요. 어, 제가 말씀드린 R은 뭐냐면 interest의 R이에요. 월세 수익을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질러야 될지에 대한 판단 거의 하실 수 있어요.